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돈이나 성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을 바꾸는 태도, 그리고 우리의 내면을 성장시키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은 단순한 수단이 아니다. 여러분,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돈은 단순한 종이 쪼가리가 아닙니다. 돈은 우리의 감정과 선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연구에 따르면 돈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크게 증가해 판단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 재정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은 더 많은 여유를 느끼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효과는 우리가 돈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한 태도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돈이 많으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지만 부족하면 불안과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돈이 단순한 교환 수단을 넘어 꿈을 실현하거나 삶의 자유를 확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돈은 우리가 세상과 맺는 관계와 태도를 반영하는 도구입니다. 어떤 이들에게 돈은 꿈을 실현할 기회가 되고 또 다른 이들에게는 안정된 삶의 기반이 됩니다. 돈을 단순한 수단으로 보지 말고 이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키워나가는 방식을 고민해 보세요. 돈의 그릇을 키워라. 돈은 그릇과 같습니다. 마치 작은 컵에 큰 물을 부으면 넘쳐버리듯 우리의 그릇이 작다면 많은 돈이 들어와도 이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큰 그릇을 준비하면 더 많은 돈을 담을 수 있고 그것을 잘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재테크 교육과 저축을 통해 돈의 그릇을 키우는 문화를 강조하며 서구에서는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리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우리가 가진 그릇이 작다면 아무리 큰 돈이 들어와도 금세 넘쳐버리게 됩니다. 이는 개인의 준비와 태도에 따라 돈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릇을 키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신용을 쌓으세요. 신용은 돈보다 더 큰 자산입니다.
친구와 약속을 정하고 반드시 지키는 행동은 신용을 쌓는 첫걸음입니다. 직장에서 맡은 일을 책임감 있게 처리하며 동료와 상사의 신뢰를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쌓은 신용은 더 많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돈의 흐름을 이해하세요. 돈은 우리 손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은 흘러가는 물처럼 누군가에게 전달되고 다시 돌아옵니다. 돈이 어떻게 흐르는지 이해하고 이를 활용하세요. 작은 성공을 경험하세요. 큰 목표도 중요하지만 작은 성공에서 얻는 자신감이 훨씬 강력합니다. 하루에 10분씩 독서를 하는 습관을 성공적으로 쌓아가는 것, 혹은 매일 운동을 5분씩 실천하는 것과 같은 작은 목표를 달성해 보세요. 이러한 성공들은 더 큰 목표에 도전할 용기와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실패는 성장의 시작. 여러분, 실패는 누구나 겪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실패는 우리가 다음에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훈입니다. 예를 들어, 어느 작은 식당 주인은 초기 운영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첫 해에는 손님이 거의 없어 가게 문을 닫을 위기까지 갔지만 그는 메뉴와 서비스를 꾸준히 개선하며 지역사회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결국 그 식당은 마을에서 가장 사랑받는 장소가 되었고 그의 노력은 더 큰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세계적으로 성공한 기업가 중 다수는 초기 실패를 딛고 일어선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은 자신의 사업에서 큰 실패를 맛봤지만 이후에는 그 경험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실패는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려주는 귀중한 경험입니다. 큰 빚을 진 사람도 실패를 통해 돈을 다루는 방법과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배우며 더 큰 성공을 이룬 사례가 많습니다. 실패를 통해 배운 교훈은 여러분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다짐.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한 청년은 몇 번의 취업 실패 끝에 자신만의 강점을 찾아 창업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의 아이디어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지만 꾸준한 노력 끝에 그는 자신만의 시장을 개척하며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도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여러분이 더 큰 그릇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조언은 이렇습니다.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지킬 수 있는 약속 하나를 실천해 보세요. 나를 믿으세요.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성장에 집중하세요. 돈은 결과일 뿐입니다. 돈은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며 관계를 쌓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업에서 신뢰를 쌓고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할 때 돈은 그 노력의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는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와 선택의 폭이 열리게 됩니다. 돈은 우리가 내면의 태도와 행동을 통해 얻게 되는 결과입니다. 작은 목표를 꾸준히 이루고 사람들에게 신뢰를 쌓는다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맡은 프로젝트를 마감 기한보다 일찍 완수하거나 친구와의 약속을 한 번도 어기지 않는 작은 행동들이 신뢰를 쌓는 기반이 됩니다. 또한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큰 효과를 줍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기회와 신뢰를 가져오고 결국 돈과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실천 방법. 매일 기록하기. 오늘 하루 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적어보세요. 소비 습관을 점검하는 첫걸음입니다. 작은 약속 실천하기. 가족이나 동료와 한 약속을 반드시 지켜보세요. 신용은 이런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새로운 도전, 매주 하나씩 새로운 도전을 설정해 보세요. 한 달 동안 매일 운동하기, 한 권의 책 읽기 등 작은 성과를 쌓아가세요. 또 매일 감사한 일을 3가지 적어보거나 하루 5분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려 보세요. 이러한 작은 습관들은 삶의 질을 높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돈은 여러분의 삶의 전부가 아닙니다. 돈은 우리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작은 변화로 더 큰 내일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출발했지만 꾸준히 자신을 믿고 노력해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시도로 시작했지만 점차 성장해 자신의 삶을 바꾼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의 작은 시작이 미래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